바람아 바람아 내 가슴을 때려다오. 수천도의 불가마 속에 내 영혼이 탈 때 온몸을 떨며 소리쳐 불렀던 당신, 절반은 나의 영혼, 절반은 바람이요, 나의 숙명을 기다림이요. 바람아 바람아 내 가슴을 쳐서 나를 나를 울게 해다오. 길버트그레이프 할머니가 돌아가시는 거구한 체격을 장례식 대신에 지금 저 집 전체를 태워서 흔적을 없애버리는 지금 상황입니다.